Shall we begin?
우리 엄마가 혼자 미국 여행 갈 수 있을까? 라이언 엄마 미국 보내기. 안녕하십니까. 종로 파고다 어학원에서 기초 영문법과 영어 청취를 가르치고 있는 라이언 큐김 강사입니다. 하루 오 분 라이언 엄마 미국 보내기 삼십삼 강 시작하겠습니다. Hi mom, how are you doing?
I'm fine. How are you, Lion?
아, 그렇죠. 네. 아, 저에게 드디어 물어봤습니다.
예.
Oh, I'm good. 네.
<laughs>
아, 엄마가 I'm fine 했으니까 내가 이번에 I'm good 했습니다.
예. 예.
오케이, 좋아요. 자, 오늘 삼십삼 강입니다.
네.
네. 자, 삼십이 강 복습하겠습니다. 삼십이 강은요.
네.
자, 뭐뭇을 할 리가 결, 절대 없다. 뭐뭐 일리 절대 없다. 라는 말이었습니다.
예, 예.
자, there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there로?
예.
뭐뭐 일리 없어.
There is no way.
아, 짧게?
No way. 예.
좋습니다. 그래서 절대 그럴 일이 없다.
예.
라는 문장이었습니다.
예.
좋아요. 자, 오늘은요, 어, 과거에 뭐뭐 하곤 했었다. 예전에 나는 뭐뭐이었다.
예.
라는 말로 영어를 어떻게 할까?
예, 예.
아시나요?
뭐뭐, 뭐뭐였었다.
Was? 응.
예, 예. <laughs>
<laughs> 오케이. 자, 뭔가 아는 듯한데 확신이 안 서니까 제대로 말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자, 그럼 공부하는 거죠.
네.
자, 그래서 뭐뭐 하곤 했다는요, 엄마.
예.
Used to라는 표현이 있어요.
예, 예.
Used to.
Used to.
그렇죠.
예.
그 앞에 주어가 들어가면 되거든요.
네.
오케이. 자, 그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나는 한때 인기가 많았어요. 인데요.
예.
예전에 좀 잘 나갔다.
예.
라고 할 때 쓸 수 있겠죠.
예, 예.
자, 근데 그에 앞서서 먼저 현재로 한번 가볼게요. 나는 인기가 많아. 어떻게 할까요?
음, I am?
I am 미국의 대중가요를 뭐라 그럽니까?
예. 팝송.
그렇죠.
예.
예, 팝송이라 그러죠.
예.
그 피오피가 뭘 줄인 건지 아세요?
예. 글쎄.
깜짝이야.
<laughs>
<laughs> Popular.
예.
Popular를 줄인 거거든요. 해볼까요? Popular.
Popular.
그렇죠. 자, 그러면은 나는 인기가 많다는 I am popular 겠죠.
예, 예.
자, 그런데 과거에 나는 인기가 많았었다라고 하려면요.
예.
I 다음에 used to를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to 다음에는 is나 was나 are가 못 들어가고 이 be라는 동사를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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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뭐뭐이다. 비동사.
예.
예, 아시죠?
예.
자, 그리고 이제 인기가 있는 popular를 뒤에 넣으시면 됩니다.
예.
자, 그럼 따라가 볼까요? I used to be popular.
I used to be popular.
그렇죠. 그러면 나는 한때 인기가 좀 있었지.
어, 예.
라는 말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문장은요. 나는 방과 후 집까지 걸어가곤 했다. 아, 예전에 뭐 버스도 잘 없고요.
네. 예, 예, 예.
그쵸? 예, 자동차도 잘 없었, 없었을 그, 그 먼 옛날 그 시절.
예, 예.
예. 자, 그러면은요, 어, 나는 뭐뭐 하곤 했었다부터 한번 만들어 볼까요? 앞서서 했는데요.
I used to, 예.
그렇죠. 자, 그런데, 자, 집까지 걸어가다라는 말은 어땠을까요? 걷, 걷다가 뭐죠?
걷다, work, work, home.
Walk. 그렇죠. 집이 뭐죠? 오, 그렇죠.
예.
자, 그럼 거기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갑니다.
I used to work home.
그렇죠. 자, 방과 후는 영어로 뭐라 할까요?
어, after school.
그렇죠.
예, 예.
가수.
예.
<laughs> 모르면서. 예.
모릅니다. <laughs> 예.
<laughs> After School이라는 그룹이 있어요.
아,
자, 방과 후는 뒤에다가 after school이라고 넣으면 되는 거예요.
예.
자, 간단했습니다.
예.
그렇죠? 자, 그럼 제가 먼저 읽어볼게요. I used to walk home after school.
I used to walk home after school.
퇴근 후에 집까지 걸어가곤 했다.
I used to walk home after, 어, 퇴근?
일하다. 일.
일하다, work, work. 예, 예.
그렇죠. 이거 모른 척 하시는 겁니까? <laughs> 자, after work 해보세요. After work.
After work.
그렇죠. 좋습니다.
예,
잘하셨어요. 자, 이제 마지막 문장을 보겠습니다.
예,
자, 지금은 내가 주어였어요. 그래서 내가 인기가 많았다.
예,
내가 예전에 걸어가곤 했다.
예.
그런데요, 여기서는요, 세 번째는요, 예전에 이곳에는 우체국이 있었다.
아, 예.
근데 지금은 없다, 얘야. 이렇게 엄마가 예전에 얘기를 저한테 할 수 있겠죠?
음, 예, 예. 예, 예.
명동을 지나가면서.
예,
자, 뭐가 있다, 없다라고 할 때는요, there 이라는 것을 앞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예,
네. 자, 테이블 위에, 어, 고양이 한 마리가 있다라고 표현할 때는요, there is a, 고양이 뭐죠?
예. 어, cat.
Cat, 테이블 위에 the, 그, on the table.
예. On table. 예. On the table.
그렇죠. 자, 그런데, 자, 우체국이 있었다니까요.
예.
앞에 있다는 뭐가 있다, 없다는 뭘죠?
There.
그렇죠. 그 다음에 뭐뭐 하곤 했다를 그 다음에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해볼까요?
예, 예. There used to.
그렇죠.
예,
자, 그 there is의 is 비동사가 to 다음에 들어가는데 there used to 다음에 is가 될 수 있나요?
예, 예. 예, 없죠. 예.
없죠. 자, 그 is가 뭐로 바뀌죠?
B. 예, 예, 예.
그렇죠. 너무 잘하시네요. 자, 그럼 제가 읽어볼게요. There used to be a 우체국 뭡니까?
Post. Office.
<laughs> Post 우체국? 예? Post office죠.
예, 예, 예.
붙여서 post office 해볼까요? Post office.
Post office.
여기에 그렇죠.
Here.
자, 그럼 제가 가볼게요. There used to be a post office here.
There used to be a post office here.
아, 좋습니다.
예,
예. 자, 그러면 오늘 뭐뭐 하곤 했다. Used to 복습을 쭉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나는 한때 인기가 많았어요. 영어로요.
I used to be popular.
좋아요. 자, 나는 방과 후 집까지 걸어가곤 했다. 영어로.
I used to walk home after school.
아주 좋습니다. 예전에 이곳에는 우체국이 있었단다.
There used to be a post office, be a post office here.
<laughs> 그렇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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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앞에 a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Be a post office here. 아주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이제 your turn. 엄마의 턴이요. Mom's turn이요. Mom's turn.
네, 예, 아,
하나 만들어 보세요. 예전에 거 했던 것, 예전에, 예전에 한 걸 기억해 되살려도 돼.
예, 예.
네.
아,
어떤, 한글로 어떤 문장 바꾸실 건데요? 한글로 먼저 말하자면.
아, 나는 폴이랑 연락하고 지냈었어.
어우, 꽤 어려운 문장인데 해보세요.
예, 예.
해보세요.
I used to 어, keep in touch with Paul.
와, 그 예전에 keep in touch 공부한 거 기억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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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하이파이브.
예,
아, 대단하십니다. 오케이. 자, 오늘도 열심히 공부하시는 우리 어머니. 오늘은 우리가 밤에 촬영을 했네요. 그죠? 그리고 벌써 아침에 하는데, 예.
<laughs> 예, 예.
안녕히 주무십시오.
Good night, 라이언.
Good night. Sleep tight, Alan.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